나의 일상 속에서 나에게 부정적 심리가 일어날 때 그것이 괴롭든지 슬프든지 불안하든지 초조하든지 미워지든지 원망이 생기든지 답답하든지 하면 이것은 내 심리 상태가 지금 부정적으로 지금 작동하구나. 이런 심리 상태를 스스로 알아차려야 합니다. 그럼 부정적으로 작동을 할 때는 뭔가 원인이 있다. 뭔가 내가 지금 현황 파악을 잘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부정적으로 일어나는 것의 원인이 뭘까? 불교란 무엇인가? 불교할 때 불은 깨달을 불자고 교할 때 교는 가르칠 교자죠. 불교 깨달음의 가르침 또는 깨달은 이의 가르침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 종교도 종자가 마루종 종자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가르침이 있는 가운데서 가장 으뜸되는 그런 가르침이다. 즉 가장 중요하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가장 으뜸되는 게 뭐겠느냐? 가르침 중에서 가장 으뜸되는 게 바로 깨달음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러면 깨달으면 뭐 어떻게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괴로운, 그러니까 심리적인 어떤 부정적인 작용, 괴로움이라고 표현을 하죠. 이 괴로움의 원인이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렇다. 사실은 맞아요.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면 이 괴로움이 없어진다. 그것도 맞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 원하는 것이 이 현실 속에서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누구의 도움으로 얻겠다 마음을 먹곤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종교가 다 이 괴로움에서 벗어나서 행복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기본 동기는 똑같습니다. 근데 그 방식이 도움을 얻어 그래서 이 괴로움에서 벗어나겠다. 이것이 이제 하나의 공통적인 종교의 입장인데요. 근데 부처님은 이제 그런 방식으로가 아니고 이 괴로움이 나의 무지로부터 일어난다. 이런 관점이기 때문에 누구로부터 도움을 얻을 필요가 없습니다. 나의 무지를 깨우친다. 이제 이런 관점이에요. 그래서 이제 깨달음의 종교다. 깨달음의 가르침이다. 근데 우리의 심리 상태를 보면요. 첫째, 이렇게 믿는 마음, 믿음이라고 하는 정신작용이 있어요. 근데 종교는 이 믿음이라고 하는 정신작용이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신이 있다고 믿어야 되고 기도하면 나를 도와준다고 믿어야 되고 이러죠. 그래서 믿는 자, 신자 또 믿어라 이렇게 이제 가르치죠. 근데 우리 정신작용 중에는 이렇게 어떤 사물을 이해하는 남의 말이든 어떤 현상을 아 그게 그렇구나 하고 이해하는 이런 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해하는 작용에서 나온 게 뭐냐, 철학이에요. 철학이라는 것은 이 세상의 이치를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사회적인 이런 많은 것들은 이제 실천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믿어도 아무리 많이 알아도 자기가 직접 행하지 않으면 내 것이 될 수 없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실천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러면 깨달음은 뭐냐? 그 믿음도 아니고 이해도 아니고 실천도 아니냐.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 그거 확실하다 이렇게 믿는 마음이 들 때 어떤 게 가장 믿는 마음일까요? 확연히 알아버리는 거예요. 확연히 알아버리는 거. 깨달음이라는 것은 확연히 알아버리는 것을 말한다.
우리가 무엇을 믿는다 믿는다 해도 확연히 알아버리는 것만큼 믿음이 깊은 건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 중에 가장 깊은 믿음은 확연히 알아버리는 거다. 우리가 뭔가를 안다 이해한다 나중에 보면 또 틀리잖아요. 그랬을 때 가장 확연한 이해는 확연한 앎이에요. 그러니까 깨달음이야말로 가장 확연한 이해에 들어간다. 그 다음에 우리가 뭔가 실천을 하고 경험을 해요. 그 경험 중에서도 가장 마지막 단계는 내가 확연히 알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중에 가장 깊은 믿음은 깨달음에 의한 믿음이 이해 중에 가장 밝은 이해는 깨달음에 대한 이해다. 실천 중에 가장 높은 실천은 깨달음에 도달하는 거다. 이것을 여러분들은 가능하면 제가 용어를 안 쓰려고 하는데 한문 용어로 쓰면 믿음은 믿을 신, 그 다음에 이해, 그 다음에 실천은 행 이러죠. 이걸 갖다가 신행 이렇게 말해요. 그것을 우리는 신해, 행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깨달음은 가장 깊은 믿음이고 깨달음은 가장 밝은 이해고 깨달음은 가장 높은 실천이다. 그러니까 깨달음은 거기에는 믿음도 들어있고 이해도 들어있고 실천도 들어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리를 검증할 때는 첫째 믿고 이해하고 실천하고 그래서 증득한다. 이거를 신해행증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 신의 행정에서 그것이 다 갖춰진 게 뭐냐, 깨달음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불교 안에는 그런 어떤 종교의 믿음보다도 더 강하고 어떤 철학적 이해보다도 더 세상 이치에 밝고 어떤 실천가들보다도 더 행함을 중요시 여기고 그래서 결국은 자기가 몸과 마음에서 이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경험의 가장 핵심은 뭐냐, 괴로움이 없는 상태. 이것을 불교 용어로 열반이라고 한다. 인도 말이에요. 니바나 산스크리트로 니르바나 우리식으로 발음해서 열반이라 그래요. 열반은 한문이 아니라 인도 말입니다. 이것은 이 심리 상태에서 괴로움이라는 것이 전혀 없는, 즉 불안도 없고 화남도 없고 괴로움도 없고 미움도 없고 근심 걱정도 없는 마음이 고적정한 상태, 이렇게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요즘 우리식으로 말하면 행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또 우리는 뭐 윤리에 속박받기도 하고 법률에 속박받기도 하고 자기 생각에 속박받기도 하고 남의 눈치도 보고 이래서 살잖아요. 늘 우리는 뭔가에 속박을 받고 있어요. 이런 모든 속박으로부터 벗어났다. 이거를 자유라 그래요. 지금 말로는 이것을 불교 용어로는 해탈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딴 건 몰라도 이거 두 가지 용어는 알아야 돼요. 하나가 열반, 하나가 해탈. 열반은 괴로움이 없는 참 행복, 해탈은 속박이 없는 참 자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불교의 궁극적인 목표는 내가 지금 여기서 열반의 상태에 드는 거다. 지금 내가 여기서 해탈의 상태에 드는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즉 지금 여기 내가 자유와 행복의 상태를 유지하는 거다. 이게 궁극적인 목적이에요. 죽어서 뭐 어디를 간다, 뭐 돈을 많이 번다, 지위가 높아진다, 오래 산다. 그런 거는 이제 나중에 부차적으로 따라올 수는 있어요.
그러나 지금 여기 내 마음이 고요. 적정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 이게 불교 수행의 궁극적 목표다. 그러면 이런 상태를 유지를 하려면 그러니까 나의 무지의 상태로부터 깨어나야 돼요. 그래서 이제 깨어있기 이런 말이 있거든요. 지금 여기에 나에게 깨어있기. 지금 여기 내 마음이 고요. 적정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 이게 불교 수행의 궁극적 목표입니다. 그러면 이런 상태를 유지를 하려면 그러니까 나의 무지의 상태로부터 깨어나야 돼요. 그래서 이제 깨어있기 이런 말이 있거든요. 지금 여기에 나에게 깨어있기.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실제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부처님 당시에 한 젊은이가 부처님께 질문을 했어요. 인도는 전통 부처님 당시에 전통 종교가 있었는데 그 전통 종교가 브라만교라는 겁니다. 브라만교, 하늘에 브라만이라는 우주를 창조한 신이 있다. 근데 그 신에게 기도하고 그 신의 힘을 빌어서 나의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 근데 그 신의 힘을 빌리는 그 소위 제사장 사제를 뭐라고 부르느냐, 그것도 브라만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요즘 말하면 종교 지도자죠. 그 브라만들이 말하기를 사람이 아무리 죄를 많이 지었다 하더라도 저 성스러운 강가 강에 가서 목욕을 하며 마치 몸에 흙이 묻었거나 때가 묻었을 때 물로 씻으면 다 이렇게 깨끗이 씻어지듯이 저 강가에서 목욕을 때를 씻는 목욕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때, 죄의 때, 카르마를 씻어내는 그런 뜻이에요. 업의 때를 씻는 그런 목욕을 하는 거라는 거예요. 저 물에 가서 목욕을 하면 모든 죄업이 다 없어져 버린다. 그래서 죽으면 하늘나라 천상에 태어날 수가 있다. 이제 지금도 인도에 가면 강가에 가보면 지금도 그래서 목욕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제 성스러운 목욕을 한다. 이게 하나의 기도의식이고 종교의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젊은이는 그 브라만들이 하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얼마나 쉬웠냐 이거야. 뭐 욕을 좀 했든 도둑질을 좀 했든 뭐 오늘 내가 좀 잘못했다 싶으면 강가에 가서 목욕하면 다 죄가 없어져 버리니까. 근데 부처님의 가르침은 살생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싸움하지 마라, 거짓말하지 마라, 술 먹고 취하지 마라, 뭐 이렇게 남을 해치지 마라, 남에게 손해 끼치지 마라, 남을 괴롭히지 마라, 말로도 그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가르치잖아요. 그것도 명상이라 이렇게. 그러니까 이건 좀 어렵고 목욕하는 건 너무 쉽다 이거야. 그러니까 의문이 든 거예요. 근데 그들의 말이 틀렸다고 하기에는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너무나 옛날부터 해왔고 그들의 말이 맞다고 하기에는 너무 이게 쉬운 거예요. 그래서 의문이 든 거예요. 이게 사실일까 아닐까? 그래서 부처님께 가서 여쭤본 거예요. 부처님, 저 브라만들이 말하기를 아무리 사람이 죄를 많이 지어도 강가에 가서 성스러운 목욕을 하면 다 죄가 없어지고 죽어서 하늘나라에 간다는데 그게 사실입니까? 근데 이게 대답하기가 어렵죠. 아니다 이렇게 말하면 남의 종교를 비판하는 것처럼 되잖아요. 그렇다라고 말하면 사실이 아닌 거를 인정하는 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질문은 yes no라고 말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그 사람 젊은이가 가민이라는 사람인데 가민이야. 그들의 말이 맞다면, 즉 브라만들이 하는 말이 맞다면 저 강가에 사는 물고기가 가장 먼저 하늘나라에 나겠구나 이렇게 했어요. 그들의 말이 맞다면 그들의 말을 수용했잖아요. 반대 안 하고 그런데 이런 모순이 있다. 그들의 말이 맞다고 우리가 인정을 해보자 이거예요. 그러면 나는 한번 목욕을 하는 거고 저 물고기는 아예 그냥 그 물에서 태어나서 자랐으니까 그 물고기들이 가장 먼저 하늘나라에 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이 젊은이가 말귀를 알아들었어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Yes no라고 질문을 했는데 부처님께서 그렇다면 이렇게 되지 않느냐 했을 때 머리에 반짝하면서 알았습니다. 부처님 알았습니다. 부처님 잘 알았습니다. 부처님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근데 이 지금 강의 듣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 스님 그럼 부처님은 태어난다고 대답했습니까? 안 태어난다고 대답했습니까? 이렇게 묻는 사람이 있다면 깨달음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이야. 만약에 맞다 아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으면 이 사람이 또 다른 데 가서 또 물어보면 또 대답이 다를 수 있으면 헷갈리겠죠. 아, 이분한테 물으니 이렇게 대답하는데 저분한테 물으니 저렇게 대답하더라. 누가 말이 맞노? 이렇게 되겠죠. 근데 깨달음이라는 것은 의혹과 의심이 싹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들의 말이 맞다면 강가에 사는 물고기가 가장 먼저 하늘나라에 나겠구나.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의혹이 싹 사라져버린 거야. 그러니까 알았습니다. 부처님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깨달음을 굉장히 환상적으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내 속에 있는 무지와 의혹이 사라지는 거예요. 마치 이 방 안에 깜깜한 상태에서 막 이렇게 물건이 어디 있는지를 못 찾다가 더듬고 있는데 그 더듬어서 찾으려면 굉장히 힘이 많이 들죠. 찾는다 하더라도 많은 노력이 들어야 되고 또 노력을 해도 못 찾을 수가 있어요. 근데 불을 탁 켜면 저기 있네 이렇게 딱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문제를 푸는 거예요. 누구 도움도 필요 없고 물어볼 것도 없고 눈에 탁 보이는 것, 깨달음이라는 것은 이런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상태로 나아가기 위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현실에서 다른 비유를 제가 하나 들어볼게요. 어떤 육십 대 중반 되는 아주머니가 질문을 했어요. 스님 남편 때문에 못 살겠어요. 그래. 왜요? 뭡니까? 남편이 너무 인색합니다. 이거 그거 어떻게 인색한데 돈을 자기가 다 가지고 딱 이렇게 생활비만 준다는 거야. 그것 말고는 그러면 남편이 또 뭐가 문제예요? 아이고 그거 빼고는 남편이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그래 그러면 못 살겠으면 이혼하면 되잖아요. 안 그래도 이혼을 하려고 했는데 스님 말씀을 유튜브로 들으니까 또 이혼을 하면 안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좀 망설이고 있는데 이혼은 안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럴 때 너무 힘들어요. 이래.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얼마 줍니까? 이렇게 물어봤어. 조금 줘요 그래. 그러지 말고 용돈을 얼마 줘요 한 달에. 아유 창피해서 말 못해요. 조금밖에 안 줘요 그래. 아니 자꾸 그러지 말고 얼마 주는지 한번 말해봐요.
한 달에 삼백만 원밖에 안 줘요 이랬어. 그러니까 그 강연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막 웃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질문자는 아직 문제가 안 풀렸지만은 나머지 사람은 이미 문제가 다 풀린 거예요. 그러면 삼백만 원을 매달 생활비로 주는데 그게 조금밖에 안 준다는 거는 뭘 말합니까? 남편이 부자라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이라는 거야? 부자라는 얘기지. 즉 남편이 돈을 많은데 나한테 조금 준다 이거야. 다른 사람이 웃어도 이분은 잘 몰라요. 자기 문제가 해결이 안 됐어요. 그래 내가 다시 물었어요. 남편이 아주 가난했었어. 아주 어려운 상태에서 당신한테 그 어려운 가운데도 삼백만 원 준다 하면 인색한 사람이에요. 좋은 사람이 아이가 없는데 삼백만 원을 주면 좋은 사람이죠. 그럼 남편이 돈이 많은데 조금 주면 어떻소? 그럼 나쁜 사람이죠. 그러면 당신 남편이 좋은 사람이 되려면 남편이 사업이 망해서 재산이 다 없어지면 되겠네요. 내일에. 그러니까 나한테 돈을 조금 주더라도 남편이 재산이 많고 부자인 게 당신한테 나아요. 남편이 나한테 삼백만 원 주는데 아주 빌려서 어디 가서 구걸을 해서 이렇게 나한테 삼백만 원 주는 게 나아요. 나는 삼백만 원 계속 받고 있는데 그래도 남편이 부자인 게 나아요? 가난한 게 나아요? 그러니까 그야 부자인 게 낫죠. 그러니까 이분이 그런데 왜 그 스님이 그걸 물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다 웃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또 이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 거. 그래서 이제 제가 다시 물었어요. 남편하고 젊은 자하고 나이 차이가 얼마예요? 일곱 살 차이 나요. 그러면 우리나라에 일반적으로 이렇게 여자하고 남자하고 평균 수명 차이가 얼마 정도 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일곱 살요 이래. 그러면 그냥 일반적으로 볼 때 남편이 자기보다 한 십사 년은 먼저 죽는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면 남편이 인색하다는 거는 나만 안 줘요. 딴 사람한테도 안 줘요. 다른 사람한테도 안 줘요. 그럼 남편 죽으면 이거 다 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도해봐요. 당신 그거 아껴봐야 결국 다 내 거야. 어떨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제 웃어요. 이제 이런 대화를 하는 과정에서 이분이 그 삼백만 원밖에 안 준다 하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다. 뭐 다른 분도 뭐 바람을 피웠다, 술을 먹는다, 행패를 피운다. 많은 게 있잖아요. 그런데 이분은 그런 건 아무것도 없고 돈을 아껴 쓰는 것밖에 없어요. 돈을 아껴 쓰는 건 사실 좋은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대화를 하는 과정에 이분이 얼굴이 환히 밝아졌어요. 그러면 뭐 어떻다 어떤 결론이 난 게 없어요. 남편이 변한 것도 아니고 그러나 이때 내가 원하는 것이 안 이루어졌다. 돈을 많이 안 준다 하는 이 생각 하나에 사로잡히니까 남편이 나쁜 사람이 되는 거죠. 근데 이런 대화를 하면서 괜찮은 사람이네. 이렇게 이제 이해가 되지. 이걸 뭐라 그러냐. 우리가 어떤 사물을 볼 때 한 면만 보는 거예요. 만약에 이 어떤 네모진 통이 있다. 그러면 앞면만 보면 어떻습니까? 뭐 직사각형으로 보이겠지. 윗면만 보면 어때요? 정사각형으로 보이겠죠. 근데 우리는 그 한 면만 보고 이거다 저거다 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잘못 본 게 아니라 보긴 사실대로 봤는데 제한되게 봤다.
그리고 그걸 가지고 이 물체의 모양 전체라고 내가 단정을 짓는 거야. 이걸 갖다가 편견 또는 착각이라 그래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삼는데 이제 제와의 대화는 앞만 보고 있는 분에게 뒷면은 어때요? 하고 뒤를 보게 하고, 윗면만 보고 얘기하는 사람에게 아랫면은 어때요? 하고 아랫면을 보게 하고 이쪽 왼쪽 측면만 보고 있는 사람에게 오른쪽 측면 어때요? 하고 실제는 사실이 아니에요. 이것이 이제 오류의 오류. 전체를 다 보면 통찰력이 생기면 지혜가 생기면 이제 이 편견이 사라지게 되죠. 그러면 편견을 가졌을 때는 괴롭다가 통찰력을 가지게 되면 괴로움이 사라져버려요. 이렇게 우리가 어떤 무지를, 그 무지라는 것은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만 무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잘못 알고 있는 것도 무지예요. 모르는 것도 무지, 잘못 알고 있는 것도 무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무지의 상태에서 깨어나게 되면 이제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괴로움이 없어져 버린다. 이제 이런 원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를 꼭 고칠 필요가 없는 거야. 그 사람이 잘못해서 내가 괴로움이 생긴 게 아니라는 거야. 그 사람이 잘못한 것처럼 내가 생각이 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에서 살아가 보면 이런 일이 계속 벌어지는 거. 그래서 제가 이런 이제 신뢰를 오늘 하나하나 드는 거는 이 깨달음이 뭐냐 하는 거를 말씀드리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깨달음을 너무 이렇게 추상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오해가 발생한다. 우리 일상에서의 심리적인 이런 불안 또는 미움 이런 것들이 다 이런 무지로부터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처님은 이런 무지를 깨우치게 되면 이런 심리적인 부정적 작용으로부터 벗어나서 편안해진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해결된다는 건 아니에요. 이 수행자는 이런 일이 일어나든 저런 일이 일어나든 그것은 그냥 세상에 있는 일이고 심리적인 안정을 유지하면서 그 문제는 내가 최선을 다했었대요. 하는 만큼 해서 해결을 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하고 남의 도움이 필요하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도움을 요청하고 또 협력을 하고 그렇게 해서 해결될 수도 있고 또 안 될 수도 있고 안 되면 또 포기해야 되겠죠. 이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문제들을 해결해 나간다. 아이가 공부 안 한다. 이게 내가 괴로울 이유는 없는 거예요. 아이가 공부를 안 하면 공부를 안 할 만한 어떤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정신적 장애가 있어서 능력이 부족해서 만약에 성적이 떨어진다면 그걸 미워하거나 원망하거나 닥달한다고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그런 아이도 행복할 권리가 있다. 그러니까 그 능력에 맞게끔 내가 인정해주고 격려해줘야 된다는 거. 그런데 이 아이가 학교 교육에 대해서 자기는 찬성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다른 특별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자세히 들어보고 너 문제 제기가 일리가 있다. 그러면 너가 원하는 대로 한번 해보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상태를 잘 알아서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거야.
아이가 혹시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으면 아이일 때 잘못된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은 대화를 통해서 아이가 지금 눈앞에 보이는 작은 현안에 너무 아이가 치우쳐서 생긴 문제라면 조금 길게 볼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든지 아니면 내가 좀 기다려주든지 이렇게 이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거죠.